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참 좋은 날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주 안에서 평안이 넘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제이 장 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살면서 우리는 여러 가지 소식들을 듣습니다. 뭐, 그 중에는 좋은 소식도 있고 나쁜 소식도 있고요. 뭐, 우리를 기쁘게 하는 소식도 있고 슬프게 하는 소식도 있습니다. 아, 또 정말 복된 소식도 있고 정말 충격적인 소식도 있죠. 여러분, 여러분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올 한 해 동안 정말 좋은 소식들만 가득하도록 그렇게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소식에 대한 이야기예요. 오늘 본문에는 정말 인류에게 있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가장 복된 소식이 전해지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다름 아닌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하셨다는 소식입니다. 이 소식을 맨 처음 들은 사람들은 목자였습니다. 그래서 고요한 밤에 가끔씩 양무리의 울음소리만 들리는 이 적막한 밤에 양무리를 치던, 지키던 목자들에게 이 기쁜 소식이 첫 번째로 전해졌습니다. 갑자기 홀연히 천사가 나타나서 목자들에게 이런 소식을 전해주시는 것입니다. 목자들이 깜짝 놀라죠. 이 소식을 듣고. 어떤 소식이었습니까? 십 절 말씀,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예수님의 탄생의 소, 탄생에 대한 소식은 큰 기쁨의 좋은 소식, 보통 소식이 아닙니다. 일반적인 소식이 아닙니다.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아, good news. 그래서 어, 이걸 복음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이 복음이라고 하는 말은 어, 헬라어로 유앙겔리온이라는 말이에요. 유앙겔리온. 어, 이것은 보통 기쁜 소식이 아니에요. 보통 좋은 소식이 아니라 한 나라의 왕자가 태어났을 때 전해지는 소식이 바로 기쁜 소식. 그러니까 세상에 그 어떤 좋은 소식보다도 좋은 소식이죠. 비교할 수 없는 좋은 소식이에요. 이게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하셨다는 소식입니다. 그 소식을 지금 목자들이 들었고 오늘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 소식을 들었습니다.
구체적으로 도대체 그 기쁜 소식이 어떤 소식인지 설명해 줍니다. 십일 절 이하에 보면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 구주가 나셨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나셨다는 거예요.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십이 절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 누여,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일 것이다. 아기를 볼 것이다. 바로 그분이 그리스도다. 그가 그리스도다 라고 목자들에게 가르쳐 줍니다. 동시에 홀연히 갑자기 수많은 천군과 천사들이 노래를 합니다. 이게 정말 황홀한 순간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하냐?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나님께는 영광이고 땅에는 평화로다. 누가 태어나심으로써? 예수님이 태어나심으로써, 메시아가 태어나심으로써, 그리스도가 태어나심으로써. 왜 하나님께는 영광일까요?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이 이루어지는 순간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순간이죠. 여러분, 이게 하나님께 영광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목적이 이루어졌다면 이건 하나님께 가장 큰 영광이 되는 거예요. 그 누군가가 예수님 안에서 구원의 기쁜 소식을 듣고 거듭났다는 소식만큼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순간이 없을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영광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무수하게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왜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가운데 평화일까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예요? 이게 메시아를 고대하고 갈망하던 사람들 아니겠어요? 이 사람들에게는 평화, 이 평화라고 하는 말은 어, 히브리어로는 샬롬, 이게 관계적인 어, 단어입니다. 말입니다. 헬라어로는 에이레네 그러잖아요. 이것은 어, 언제 평화가 있어요? 관계가 온전하게 회복되었을 때 평화가 있는 거예요. 어떤 관계죠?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가 회복된 상태. 이게 바로 샬롬이에요. 단순하게 뭐, 뭐 그냥 세상에서 좋은 일이 일어나고 기분 좋은 일을 만나면 이게 평화가 아니고, 하나님과 궁극적으로 관계가 온전하게 회복될 때 이때 샬롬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이게 에이레네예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가운데 평화로다. 그 즉시 목자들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마리아와 요셉이 있는 강보에 쌓여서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확인하고 천사들이 그들에게 전해준 그 이야기를 다 그들이 경험하고 들었던 이야기들을 다 소상하게 일러줍니다. 이야기합니다. 이럴 때 사람들이 놀랍니다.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을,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도대체 무슨 소리야? 엄청난 빅뉴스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놀랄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마리아는 십구 절에 보세요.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이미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그의 몸에 성령으로 잉태가 되었던 그 아기가 태어났거든요. 그 아이의 이름이 알려졌죠. 누구예요? 예수예요. 구원자예요. 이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 구원자가 자기 몸을 통해서 낳기 때문에 마리아는 목자들이 전해준, 목자들에게 천사들이 전해준 그 말, 목자들이 보았던 바로 그 사건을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메시아 탄생의 소식을 들은 것보다 귀한 소식은 없죠. 그리고 이 소식을 즉각적으로 확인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여러분, 다시 돌아가서 여러분들의 일생에 정말 가장 기쁜 소식을 들었다면 그 소식은 어떤 소식입니까? 다양한 소식이 있을 수 있겠죠. 뭐 합격의 순간, 또 아니면 여러분들이 바라는 일들이 아, 성취되는 순간에 대한 소식, 또 여러분들의 자식이 성공했다는 소식, 여러 가지 소식들이 있겠죠. 기쁜 소식이에요.
아, 그런데 그 기쁜 소식에 대한 여운이 지금까지도 막 있습니까? 막 흥분됩니까? 그렇지 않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서 뭐 기쁜 소식도 그냥 덤덤한 소식으로 가라앉아 버리고 말죠. 예. 그런데 예수님에 대한 소식, 예수님이 탄생하셨다는 이 소식은 그런 종류의 소식이 아닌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 소식을 들었어요. 복음을 들은 거죠. 그리고 이 소식이 믿어졌어요. 그리고 확신하게 되었고요. 언제적 여러분들이 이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모시게 되었습니까? 이 거듭난 순간이죠. 자, 그 순간 지금 오늘까지 오는 동안에 예수님에 대한 믿음과 예수님에 대한 감격이 어떻습니까? 많이 식어졌습니까? 여러분, 복음에 대한 소식은 일시적인 소식이 아닙니다. 그저 순간적인 소식이 아닙니다. 일평생에 우리를 흥분시키는 소식, 정말 생각하기만 하면, 떠올리기만 하면 정말 아, 정말 기분 좋은 소식, 이 소식이 바로 복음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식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 소식을 들은 사람들로, 이 소식을 받은 사람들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잊지 마셔야 될 것입니다. 언젠가 엘리베이터로 올라가는데 어, 저는 그분을 처음 봤는데 갑자기 저에게 말을 걸어요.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누가 묻지도 않았는데, 우리 딸이 이번에 연세대학교에 수시로 합격했어요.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나는 그분을 알지도 못해요. 근데 합격 소식을 듣고 누군가에게 말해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맞장구를 쳐줘서, 이야, 대단하네요. 딸 참 실력이 있군요. 참 좋은 학교에 합격을 해서 축하합니다. 여러분, 진정으로 복음 좋은 소식이 왔다면, 진정으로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최대의 사건이요 최고의 복음이라면 저와 여러분들도 이럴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누구에게라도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되고, 저와 여러분들의 그 기쁨과 흥분과 감격을 흘려보내줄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이게 진정으로 기쁜 소식을 들은 사람의 삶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의 소식은 아무리 좋은 소식도 그저 그냥 그 순간 지나면 별 볼 일 없는 소식이 됩니다. 그렇지만 절대 잃어버릴 수도 없고 식어질 수도 없는 우리의 삶에 가장 중요한 충분한 에너지가 되는 복음을 저와 여러분들이 듣고 또 우리 안에 믿고 살아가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기쁘게 사시기 바랍니다. 정말 흥분되게 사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누구에게라도 전해드리면서 복음의 통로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우리 예수님이 가장 좋은 소식이 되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고 예수님 때문에 기쁨과 소망이 넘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예수님을 누구에게라도 전해줄 수 있는 복음의 통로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